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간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바라보는 또 기대하는 그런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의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5장 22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장일치입니다. 회의를 할 때 결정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다수결이죠. 많은 사람을 따라가는 겁니다. 때로는 과반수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반수는 2분의 1이 넘어야 되죠. 중요한 사항은 3분의 2의 찬성으로 결정합니다. 만장일치로 결정한다면 최선이죠. 만장일치는 한 마음으로 결정했기에 기쁜 마음으로 결정사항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28절과 29절을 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가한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사도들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결정했습니다. 구원은 예수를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구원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결정했습니다. 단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는 것은 유대인들을 위한 배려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을 이방 교회들도 받아들였습니다. 25절로 26절을 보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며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정된 사항을 각 지역에 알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 몇 사람과 바울과 바나바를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만장일치라는 말은 여기에서만 나옵니다. 성경 다른 곳에서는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만장일치의 원리를 적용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당회도 만장일치 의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반대하면 그 의견은 통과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정될 때에 한 마음이 중요하고 결정되고 난 다음 힘있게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결정이 되기 전까지는 많은 의견 교환을 합니다. 한 마음이 되지 않으면 한 주일간 함께 기도합니다. 이렇게 노력해도 만장일치가 되지 않으면 그 안건을 없앰으로 만장일치가 되게 합니다. 그 안건은 다음 회기에서 의논이 가능합니다. 만장일치가 되지 않아서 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사항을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는 의견이 다르지만 대승적인 차원에서 찬성하신 분도 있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만장일치를 하려면 성경의 원리와 교회 헌법의 원리대로 가야 됩니다. 다른 방식을 택하면 만장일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의견만 주장하지 않고 상대 의견을 경청하며 일치점을 찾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교회에게 큰 유익이 됩니다. 개인에게도 큰 축복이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가 만장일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입니다. 서로 주장하지 않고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이 서로 배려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유대와 이방 교회 사이의 분열을 피하고 둘이 하나가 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갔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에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지체는 많으나 몸이 하나인 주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한 몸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한 마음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됨의 아름다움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만장일치는 하나로 모으는 것입니다. 의견만 하나가 아니라 실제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일을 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하나됨의 능력을 누려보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